어. 비 오네. 야, 이 새끼 <laughs> 뭐야, 잘 지냈어? 이 새끼 얼굴 왜 이렇게 상했냐?
왜 잘 지냈어?
야, 죽지 못해 산다 씨. 너는?
아, 뭐 그냥 저냥 잘 지내지 뭐. 아, 왜 낮술?
어?
왜 낮술이야?
아이, 우리 안 먹은 지 오래됐잖아, 술도. 야, 오늘 마시고 죽자.
야, 나 술 많이 못 마셔.
아, 왜?
아니, 술 줄이고 있어.
이 좋은 걸 왜 줄여? 야, 야, 앉아, 앉아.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회사 좀 어때?
아, 이거 천천히 얘기하자.
아, 뭐 그래.
야, 요즘 자각몽을 꾸려고 하고 있어. 시계나 신호등을 보면서 이건 현실이야, 지금은 현실이야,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각몽?
어, 꿈속에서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걸 아는 거지. 그러면은 막 하늘을 날 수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할 수 있는 거.
별걸 다 한다 너는. 어?
야, 나 회사 그만뒀다.
뭐 갑자기?
뭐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아니, 너는 회사를 몇 번째 그만두는 거냐? 그리고 하고 싶은 일 다 하면서 회사 다닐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뭐 내가 못 버틴 거지. 그래도 속은 편해.
어, 왜? 어? 회사 때려쳤다고? 아, 왜 이렇게 내 주변에 회사 때려치려는 인간들이 많냐? 야, 정신 차려. 우리 이제 어리지 않다. 생각 없이 살다가 금방 40 되는 거야, 이 새끼야. 그리고 나중에 취업할 때 경력이 되냐? 막말로 돈이 돼? 넌 결혼도 했잖아, 이 새끼야. 이씨. 헛소리 그만하고 정신 차려, 새끼야. 그놈 새끼야. 씨. 아, 미안하다. 내가 좀 말이 많아.
야, 나 가봐야겠다. 둘째가 감기 기운이 있다고 연락 왔네.
어? 아이고. 아직 밝은데?
How do you mend when your world's apart? Ooh, carry on. Ooh, from the start. Somehow we fell in love, then fell right out of touch. And ooh, that was hard, but ooh, here we are. And it's easier to walk away than to look for what would make you stay. Remember when we first met? We were having so much fun. So now how could we both forget? Telling each other we're the one. We would make love at the drop of a hat. Remember that? Yeah. I remember you and me. Close as any two can be. Now we're strangers in the night. Awkward and uptight. Oh, baby, do you wanna make it better? Do you wanna stay together? Hey, if you do, then let's.